어디일까요? 기술력 면에서는 미국이 단연 최고지만 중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군함수에서는 이미 중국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해군력 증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조선업에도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필리 조선소를 한화가 지분 백 퍼센트 인수했습니다. 이곳은 미국 최대 규모의 조선소 중 하나이지만 국내 조선소와 비교하면 아직 한참 부족합니다. 그런데도 왜 인수했을까요? 답은 군함 수리와 정비에 있습니다. 필리 조선소는 미 해군 필라델피아 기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군함 수리와 정비에 최적화된 장소입니다. 이는 미 해군의 수리 및 정비 엠알오 사업에 한화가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는 신호탄입니다. 현재 미국의 배 건조 능력은 중국의 영 점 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않습니다. 군함수에서도 중국에 밀리는 미국은 우방국의 손을 빌리기로 했습니다. 함정을 직접 맡기기보다는 수리와 정비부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는 이미 의뢰했고 한국의 조선 피기에도 요청을 보냈습니다. 미 해군은 에이치디 현대와 함정 정비 협약을 지난주에 체결했고 한화오션과도 곧 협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세계 군함 엠알오 시장은 약 팔십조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여기서 미국의 신뢰를 받으면 군함 조선까지 진출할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방산시장에서도 중요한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향후 합동사업과 엠알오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 세계 조선 능력을 백으로 봤을 때 중국이 오십을 차지하고 그 다음이 한국으로 이십오 정도입니다. 반면 미국은 영 점 일도 되지 않습니다. 군사 기밀과 관련된 무기 부분은 어렵겠지만 군함 선체 부분에서 일감을 얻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